이따 또 다시 해야겠네요. 이따 특송하실 때 하게끔 할게요.
오늘 같이 이렇게 아, 좋은 날 공문같이서 이렇게 임해주시고 특별히 존경하는 피정진 목사님 말씀.
죄송한데 마이크 좀 바짝 좀 대주실래요?
크게 손 올리세요.
마이크 뒤에서 네, 크게 좀.
아, 먼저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 에, 세계 마약 최초로 대한민국의 캠퍼스가 서울, 그것도 아, 예, 종로 아주 그 성산 같은 그 기독교 모든 예, 단체들이 각 이제 교단들이 협력해서 할 수 있는 이런 장소와 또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먼저 영광과 찬양을 돌립니다. 자, 국제마약경찰대학교 아, 이 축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오셨는데 저는 에, 시간상 이제 삼행시로 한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볼까 합니다. 아, 국제마약경찰 이렇게 세 개 해가지고 국마경 이렇게 해서 에, 말씀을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국제, 국, 국내적으로 어려운 시대에 국제마약경찰대 캠퍼스를 서울에서 개항케 하신 하나님께 영광, 영광, 영광. 마약, 마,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주 하나님 뜻을 순종하여 세계 최초의 악마, 마약 없는 세상을 하나님께서 만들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경찰 경, 경사스러운 날을 맞이하여 서울국제마약경찰 캠퍼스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사월 십일 날 우리 정말 잘하시되 마약 전쟁보다 더 중요한 게 우리나라 이제 공사가 되면은 나도 없고 교회도 없고 우리 가정도 없고 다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어이, 저요, 저 뭐 임홍식 박사, 투 박사 된 사람이 왜 여기 와서 마약, 어? 저기 하러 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사월 십일 날 우리 목사님들 정말 여기 엄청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아, 각 교회에다가 이렇게 하셔서 사월 십일 날 정말 투표, 사전 투표하지 말게 하시고 또 가짜 투표 걔들이 또 해서 또, 어, 걔들이 백팔십 석 이상 가져버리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존경하는 목사님들 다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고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